NAB Show is the centerpiece of our entire industry.
Another great year of a lot of new technologies.
If you're not here, you're not in this business.
NAB Show is the place where content comes to life.
The whole world of storytelling is really opening up.
We're doing it right here, and it's just going to get bigger and better.
South by Southwest가 지나고 이제 NAB Show, NAB 쇼가 남아 있습니다.
NAB 쇼는 뭐 매년 우리가 가는 행사고요. 방송의 미래를 볼 수 있는, 미래가 없는 건 아니고 <laughs> 방송의 미래가 있기 때문에 매년 열리죠.
네.
9만 명 정도가 아마 모이는 행사고요. 주로 예전에는 방송 장비 쪽 전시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서비스 쪽, 특히 스트리밍이나 지지난해부터는 또 유튜브 creator economy에 좀 많이 집중하고, 올해 또 새롭게 들어온 트랙이 그 스포츠예요. 이게 스포츠 summit이라고 생겼죠.
About what's happening to power in venue to not only make the experience for the sports franchise better, but also for the consumer.
방송에서 이제 실시간성에 대한 강조들이 또 많이 되면서 그 스포츠 콘텐츠에 대한 뭐 중요성, 뭐 그리고 스포츠 콘텐츠 둘러싼 그런 비즈니스 모델들, 지금 이제 워낙 매체들이 다양해졌잖아요.
Just like we process audio and video for ESPN and movie studios, we are now applying that same technology to the public sector.
그럼 비즈니스 모델 어떻게 가져가야 되느냐 했을 때 올해 처음으로 해서 비즈니스 이제 of entertainment, 뭐 그게 creator economy 쪽이 많은데 그쪽 섹션이 새로 생겼죠.
It's absolutely exactly.
일단 NAB Show가 뭔지도 좀 아셔야 될 것 같으니까 작년 얘기를 조금만 하고 그 다음에 올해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년에 가서 보면 그 장비들 전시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러니까 pre-production LED 제품들 엄청 많았어요. 진짜 거의 다 그거였을 정도로.
재작년까지는 이제 팬데믹 영향권이 있었기 때문에 그 가상 제작 그 virtual wall들이 많았고, 올해도 뭐 virtual wall 하는 회사들, 특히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 왜 많았냐면 또 선거가 있었잖아요.
네. 네.
선거 때 그 CG들 많이 쓰기 때문에 그 방송사들 대상으로 해서 그 좀 자기들 장비들 많이 광고를 했죠.
올해 얘기를 하면 올해 주제는 뭔가요?
올해 주제는 이 스트리밍 시대가 이제 본격적으로 왔고 방송의 이제 미래가 좀 암울한 상황에서 그럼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제 포지셔닝을 해야 되느냐 했을 때, 그래서 뭐 keynote speaker 중에 한 명이 이제 creator economy 쪽 그 다르만이라는 creator economy 쪽 사람이고, 얼마 전에 공개된 건데 실제 그 우주정거장 ISS랑 연결해가지고 예, 그 keynote speech를 거기서 연결해서 지난해 그 아메카처럼 이번에 그치, 그러니까 이번에 우주로 바로 우주 직접 연결해서 그게 이제 미국에서는 우리대로 치면 UHD인데 ATC 3.0.
그게 이제 제일 시선을 사로잡을 거군요.
근데 그게 양방향 통화가 되고 데이터가 이제 실리니까 그 방송의 미래 중에 하나가 또 그 차세대 방송 next gen인데, next gen이 이제 좀 더 본격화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방송사 중에 거의 지금 80% 가까이가 다 이제 바꿨고, 우리나라 좀 다르게 IP 기반이 아니고 이제 그 전파 기반으로도 가능하다, 이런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방송이나 뭐 OTT도 그렇긴 한데 사실은 이게 살아나오려면 생중계를 정말 초고화질로 할 수 있는 기술은 당연히 깔고 들어가야 된다, 이제 그런 해석인 거잖아요.
네. 지금 뭐 현장 이벤트들, 스포츠 중계들도 다 기술적인 문제가 없는 것들, 뭐 미국에서도 이제 최근에 이제 넷플릭스가 이제 NFL 중계도 했지만 그때 한번 욕을 처음에 먹었잖아요.
그렇죠.
막 처음에 이제 delay 되고 뭐 했는데, 근데 그게 지금 관건이죠. 그러니까 실제 이렇게 이동형이나 실시간 상황에서 어느 정도 이제 콘텐츠를 받아낼 수 있는지. 예.
제일 뭐 기대가 되는 뭐 keynote speech는 아까 얘기해 주셨는데 뭐 컨퍼런스나 뭐 그런 내용이 좀 있을까요?
엔터테인먼트의 이제 새로운 수익 모델들이 이제 발표되는 게 세션이 별도 생기는데, 그 중에 하나가 creator economy 쪽이고, 거기 보면은 유명한 사람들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WWE, 그러니까 이 레슬링이죠. 레슬링 이제 중계하는 사장에서 나오고, 그리고 이제 disney 플러스 만들었던 그 저기 케빈 마이어라는, 예, 지금 좀 물러나서 코코멜론이라는 걸 이제 인수하고, 이번에는 저희가 앵클러는 이제 저희의 핵심 파트너이기 때문에 예, 어저께 초청을 받아서 아마 거기 들어갈 겁니다. 드디어 이제 NAB 중심 무대로. 예. 앵클러가 이제 우리로 치면은 이제 우리랑 비슷한 매체인데, 이제 헐리우드 인사이더들 이제 보는 CEO가 제니스 민이라는 헐리우드 리포터 편집장 하던 한인 미국 그 기자 중에는 가장 성공한 기자 중에 한 명이죠. 제니스 민. 그 제니스 민이 이제 새롭게 창업한 뉴스레터 중심의 뉴미디어입니다. 앵클러는.
크리에이터가 주도한다. 이게 사실 새로운 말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게 또 인상적인 거예요. 그 creator economy가 내용인데 이게 제목이 Business of Entertainment란 말이에요. 미래가 크리에이터가 이제 이 엔터테인먼트의 이제 비즈니스를 주도한다. 이걸 이제 말해주는 거죠. 몇 년 전부터 크리에이터들을 많이 강조해서 장비들, 특히 카메라나 녹음 장비 이제 그리고 편집 장비들은 다 크리에이터 중심으로 가는데, 크리에이터들이 이제 또 TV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미스터 비스트는 이제 아마존하고 계약해가지고 비스트 게임즈 나오고, 그러니까 예전하고 이제 어떤 서브 개념이 아니라 진짜 본격적으로 이제 미디어 비즈니스에 이제 다 이제 헤게모니를 장악하는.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제 keynote 연출 중에 한 명이 나오는 다르만 스튜디오라고 나오는데, 이 친구는 이제 재현하는 프로그램을 유튜브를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김대희 그런 것처럼 상황극을 만들어서 실제 있을 수 있는 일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이수지 이런 방송이지 엄청나게 인기를 얻었는데, 근데 이게 이런 포맷들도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사실 이거 보면 국내에서 이제 같은 코드니까 그러니까 뭐 누가 베꼈다는 게 아니라 어차피 공감되는 코드잖아요.
시츄에이션 코미디. 네.
그러니까 만약 이수지의 그런 어떤 그런 거를 외국에 데리고 가서 비버리힐스 만들어도 똑같을 거 아니에요, formatting?
그러네.
그게 이제 이번에는 핵심이죠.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현장으로 갈 예정인데 관람 포인트라고 해야 되나요?
장비 쪽 전시회가 재밌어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이 카메라 같은 게 또 새로운 것들, 그리고 올해는 또 중국 업체가 얼마나 이제 잘 안 나오나 이런 것도 또 봐야 되고, 그리고 하드웨어는 또 중국으로 많이 넘어왔죠, 드론 업체들. 그래서 올해는 내가 관심 포인트가 초소형 카메라 이런 것들이 얼마나 이제 프로페셔널 카메라 이제 수준에 맞느냐. 점점 갈수록 이제 이 저렴한 가격에 더 많은 기능들이 포함되고 있는 거니까 그런 싸움들이 이제 어떤 신기한 것들이 나왔나 이런 것들도 이제 관심이 많고, 그리고 스포츠 서밋에서는 이제 AI 스포츠 중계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나오니까 거기서는 핵심 두 개예요.
성대 움직이는 거예요? 오. 아, 그러네. 성대 위로 올리니까 올라가네. 그 특별하진 않은 것 같은데?
AI로 스포츠 중계하는 거랑 그 다음에 어떤 데이터들을 이제 AI들을 만들어서 시청자들한테 이제 주느냐.
띄워주느냐. 네.
그러니까 이 AI가 이제 데이터 만들어서 이제 사람이 만드는 게 아니라 AI가 이제 계산하고 해가지고 선수를 따라다니고 해서 이제 그렇게 만드는 거. 그게 핵심이죠.
알겠습니다. 저희 생중계도 하고 영상 올리면 많이 봐주시고요.
조금 더 풍부한, 현장에서 좀 역할이 나눠서, 더 이상 이제 혼자가 아니야. 열심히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아마 그런 일이 될 겁니다.
네. 여기는 지금 여의도의 어떤 건물의 그랜드.
여기 여의도에, 여기는 여의도잖아. 레거시 비디오의 여기 본산에서 이렇게 찍는 거죠. 이렇게 우리 항상 빌려서. 여기 결혼식장이야.
네.